엄마, 이모 데리고 와야지.
응.
이모 또 데리고 와.
이모는 부산에 갔잖아.
병원에 갔어.
어, 그 이모 병원에 갔지?
응. 할머니는 방향에 갔어.
할머니 병원에 갔어?
응.
그래?
따따, 이모는, 갔어.
이모는 갔어?
응.
그래? 엄마 팔 이거 누가 이렇게 했을까?
할머니가 그랬어.
할머니가 그랬어?
응.
진짜?
네.
어, 어떡해. 엄마 팔 너무 아픈가 봐.
다 났다.
다 나섰어?
응.
진짜? 벌써?
응.
진짜? 유정이가 의사 선생님이가? 유정이 의사 선생님이야?
응.
그래?
내가 이자 다대민이 주사 꼭 맞았다.
어, 그랬구나.
엄마 발 꼭 맞았지.
그래?
응.
그렇구나.
그래도 엄마 간호사가 그랬어.
간호사가?
응.
그래? 이제 치카치카 할까?
엄마, 굉장히 내가 간호사가 그랬어.
그래. 이제 치카치카 하자.
기도
그럼 치카치카는 언제 할 건데?
여기 놔둬.
거기 놔뒀다, 치카치카. 이제 치카치카 좀 하자.
엄마 졸려.
그래, 졸려. 빨리 졸리니까 치카치카 하고 엄마하고 낸내 하러 가자. 이제 그러면 치카치카 할까?
기도.
<gasps> 진짜?